9월 우리 성수동교회 캐치프레이즈는요, 강하고 담대하라입니다. 제가 강하고 하면 여러분은 담대하라 하시기를 바랍니다. 강하고, 강하고. 성령님은 우리를 담대하게 하시는 영입니다. 9월 강하고 담대하게 하시는 이 아름다운 결실의 계절 가을에 오늘 우리는 요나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사부 예배 설교의 제목이 인간의 우연, 하나님의 필연이라는 제목인데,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요, 우연이란 있을 수 없는 단어입니다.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떨어지지 않는데 어떻게 오늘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것이 우연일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지금 듣고 있는 말씀이 우연일 수 있겠습니까? 제가 지난번에 요나서 1장을 설교하면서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러더니 지난주에 우리 유주성 목사님이 설교하시던 본문이 요나서 4장이었습니다. 야, 나도. 여러분, 그 목사님을 통해서 들려주신 요나서의 말씀, 그리고 지난번 그리고 오늘 들려주시는 요나서의 말씀이 우연이겠습니까? 동시에 이 요나서의 말씀을 주시는 것은 우리 성수동교회가, 여기는 저와 여러분이 지금 주목해야 될 말씀이 바로 요나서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 요나서에게 이 요나서를 통해서 지난번에 나를 들어 바다에 던져라 이런 결단을 우리에게 보여줬다면, 오늘 요나서 2장은 바로 요나의 기도에 대한 교훈입니다. 요나서 2장은요, 스토리가 아니라요, 한 장소에서 일어나는 이 요나의 고백입니다. 바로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요나서의 이야기를 기억하고 또 그것을 우리가 스토리를 생각하지만, 사실 한 사람이 물에 빠졌다는 것은요, 정말 엄청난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물에 빠져보셨거나 코에 물이 들어가거나 물을 먹었거나 그런 경험들이 있으시잖아요. 요나가 바다에 풍덩 빠지는 순간 그 풍랑 가운데 요나가 물에 잠기게 되고 코에 물이 들어가고 또 입으로 물을 먹게 됩니다. 그리고 꼬르륵 하면서 바다 깊은 곳으로 계속해서 추락합니다. 그런데 얼마나 깊은 곳으로 떨어졌는지 5절에 보니까 바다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그러니까 저 바다 밑쪽에 있는 해초가 이 요나를 감쌀 정도로 요나는 지금 깊은 바닷속에 빠졌습니다. 정신이 없었겠죠. 또 얼마나 깊이까지 내려갔냐면 6절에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가 싸우며, 요나가 이 바닷속 깊은 곳에 빠져서, 그리고 갑자기 큰 고래가 요나를 삼킵니다. 여러분, 요나가 들어간 고래의 뱃속은 어떤 곳이었을까요? 조명이 있었을까요? 빛이 하나도 없는, 그리고 생선과 그 찌꺼기들이 있는 그 고래의 뱃속에서 요나는 과연 무엇을 했을까요? 바로 기도를 했습니다. 오늘 요나의 기도는 우리에게 아름다운 기도의 모범을 보여줍니다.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기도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들의 기도의 모범이고 기도의 교과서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를 언제까지 배워야 할까요? 교회 10년까지? 20년까지? 아니요. 죽을 때까지 배우는 것이 기도입니다. 우리는 죽을 때까지 졸업하지 않는 학교가 있으니 바로 기도학교입니다. 오늘 요나 기도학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요나를 통해서 우리의 기도를 다시 한번 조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나는 과연 어떻게 기도했을까요? 맨 먼저 3절에 보니까 주께서 나를 깊은 속 바닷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여러분, 이게 요나의 기도의 출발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기도의 출발은 어떤 기도로 하나님께 출발하십니까? 분명히 요나는 1장에서 나를 들어 바다에 던져라, 즉 바다에 빠지게 된 주체가 누구였어요? 요나였습니다. 요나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나를 바다에 던지라고 분명히 외쳤지만, 이제 요나가 고기 뱃속에 들어가니까 나를 바다에 던진 사람이 내가 아니라 누구라고 고백합니까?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여러분, 요나를 바다에 던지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요나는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일까요?
바로 기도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요나의 기도를 통해서 기도를 새롭게 정의합니다. 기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 주권이 여러분 뭡니까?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건강하게도 하시고 병들게도 하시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도의 아주 중요한 출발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잘 나갈 때, 내 마음대로 또한 평안할 때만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신다고 착각합니다. 천만의 말씀. 요나가 불순종해서 저 바다 밑에 떨어지고 고기 뱃속에 들어가 있을 때도 하나님은 요나를 지키시고 주관하시고 인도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고백할 때 우리는 잘 될 때나 혹은 그것이 나의 잘못이거나 아니 혹은 애매한 고난을 받을 그때라도 하나님은 나를 주관하시고 나를 다스린다는 것을 고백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전에 있던 교회 한 권사님이요, 겨울철에 눈이 내리는 그 어느 날 새벽 기도를 나오다가 넘어지셨어요. 어르신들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어깨를 부딪혔는데 병원에 갔더니 어깨뼈에 금이 갔어요. 여러분, 이럴 수가 있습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은 뭐라고 할 거야? 잘한다, 기도한다고 하더니 어이구 뼈나 부러지고. 이럴 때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이 권사님이 지금 새벽 기도 갔다가 어깨뼈에 금이 간 것이 잘된 일일까요? 잘못된 일일까요? 그 이야기는 끝까지 들어보시면 압니다. 이제 병원에 가서 수술을 하기 위해서 수술하기 전에 항상 check-up을 하잖아요. 혈압이나 이 수술하기 전에 준비할 일들이 있잖아요. 근데 갑자기 권사님의 혈압에 이상이 있다는 것을, 보통이 아니라 아주 심각한 혈압에 이상이 있다는 것을 감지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추적한 결과 그 권사님의 뇌에 뇌 질환이 있음을 발견했는데, 이름하여 모야모야라는 그 뇌 질환이, 혈액에 있는 그 질환이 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급하게 권위 있는 우리 의사 선생님을 통해서 그 수술을 받고 그 질병을 해결하게 되었습니다.
어깨에 금이 간 것이 잘된 것입니까? 잘못된 것입니까? 우리는 겉으로 보는 모습으로만 평가하기 쉽습니다. 우리의 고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당하고 있는 그 고난이 지금 무조건 잘못된 것입니까? 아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풍요와 행복의 열매를 주실 때도 우리를 주관하고 인도하시지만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고 바다의 깊은 곳에 추락하여 고기 뱃속에 있을 때도 우리를 주관하시고 다스리는 분이심을 고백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바로 기도의 출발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요나는 또 기도합니다. 7절에 보니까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여러분, 우리의 영혼도 피곤할 때가 있어요. 우리의 육신도 저녁이 되면 지치고 피곤하잖아요. 우리의 영혼도 실제로 존재하고 있는 실체거든요. 그 영혼이 피곤해요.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안 되고, 그리고 고난이, 육체적인 질병이 찾아올 때 내 영혼도 함께 피곤합니다. 바로 그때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요나를 통해서 또 배우는 기도의 교훈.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흔히 기도하면 말을 떠올립니다. 말을 잘하고 말을 오래하게 하고 말을 유창하게 하는 기도를 떠올립니다. 아니요, 예수님은 그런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셨습니다. 회칠한 무덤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말은 원래 어디서 올까요? 우리의 생각에서 옵니다. 우리가 함부로 말하는 사람들을 보면 그 사람은 이미 마음속에 나쁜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그래서 얼마 전 새벽 기도 때도 성도들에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되려면 이 새벽 기도 시간에 열심히 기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세상 밖에 나가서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기도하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여러분, 기도 중에 가장 높은 수준의 기도는 뭔지 아십니까? 생각이 기도가 되는 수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들으십니다. 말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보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도 하고 또한 우리에게 심판하시기도 합니다. 어이구 무서워라. 말도 안 했는데 어떻게 생각으로. 그 예가 바로 누가복음 19장에 나오는 부자의 이야기입니다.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풍년이 들어서 소출이 풍성했습니다.
이제 부자가 생각합니다. 곡간을 헐고 거기에 창고를 넓혀서 곡식들을 들어놓고 내가 마음껏 먹고 마시고 즐겨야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어리석은 자야, 이 어리석은 자야, 내가 오늘 너의 생명을 찾으면 그 곡식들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부자는 아직 창고를 고치지도 않았습니다. 곡식을 창고에 넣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즐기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다만 생각한 것뿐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부자를 어리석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생각이 기도라는 생각을 여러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의 예가 있습니다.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이 천신만고 끝에 이스라엘의 사울을 이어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궁전을 아름답게 지었습니다. 어느 날 궁전에 앉아 있는데 하나님의 법궤가 텐트 안에 있는 것을 보고 다윗이 생각했습니다. 나는 이 좋은 백향목 궁에 있는데 하나님의 궤는 저 천막 안에 있구나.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집을 지어 주어야겠다. 그리고 그 생각을 나단에게 이야기했고 나단은 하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이 대박 감동을 하십니다. 폭풍 감동을 하시고 전무후무한 다윗에게 축복을 주십니다. 저는 그 장면을 항상 주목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물질이 없어서 하나님께 충성하지 못합니까? 여러분에게 지금 시간이 없어서 하나님께 충성하지 못합니까? 여러분에게 지금 건강이 없어서, 나이가 많아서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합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 생각이 없는 것입니다. 다윗은요, 성전을 지었습니까? 못 지었습니까? 못 지었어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셨습니다. 진작 성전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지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다윗에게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다윗이 받았던 축복을 못 받을 조건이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왜요? 우리는 모두 다 생각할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바로 그것이 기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질을 얻으면 제일 먼저 무엇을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시간이 여유로우면 여러분은 가장 먼저 무엇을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이 즐거운 일이 있으면 여러분 가장 먼저 무엇을 생각하십니까? 남들에게 자랑할 만한 일이 생기면 여러분 가장 먼저 무엇을 생각하십니까?
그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이 된다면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다윗에게 부으셨던 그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일요일이 되면 가장 먼저 무엇을 생각하십니까? 예배를 생각하니까 이 자리에 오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물질을 얻으면 하나님께 바칠 헌금과 드릴 물질을 먼저 떼어놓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의 그 생각을 기뻐하십니다. 내가 헌금을 많이 하던 많이 하지 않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게 주어진 하나님의 축복을 위해 내가 가장 먼저 무엇을 생각하느냐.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목하고 계신 점입니다. 요나는 그 가운데 여호와를 생각합니다. 고기 뱃속에 있을 때에도 여호와를 생각한 것입니다. 우리가 잘 될 때 혹은 또한 잘 되지 않을 때 마찬가지입니다. 둘 다 여호와를 생각하는 것은요, 어려워요. 잘 될 때는 잘 되니까 자신을 생각하고요. 잘못될 때는 불평하고 원망하고 낙심하면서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요나는 고기 뱃속에 있을 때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여러분, 9월 한 달 이 기도의 계절 가을에 하나님을 많이 생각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지난주 휴가 중에 있으면서도 마음은 항상 교회 생각이에요. 주일날에 되어도 그리고 새벽을 또 맞아도 역시 목사라는 것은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쉬면서도 항상 생각이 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교회와 성도들을 어떻게 섬기고 어떻게 이들을 주님께로 잘 인도해야 할 것인지 저절로 생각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어진 삶의 모든 정황 속에서 오늘 요나처럼 여호와를 생각하시는 가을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생각하시고 여러분이 몸담고 있는 봉사와 섬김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생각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오늘 우리 요나는 9절에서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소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기도란 무엇입니까? 감사하는 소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또한 하나님께 약속한 것을 갚는 것을 기도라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구하는 것이 기도라면 우리 또한 하나님께 약속한 것을 갚는 것이 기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가을에 기도할 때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하나님 이렇게 갚겠습니다. 여러분 고백하십시오. 또 이전에 여러분이 하나님께 약속했던 것이 기억날 때면 그 약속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갚는 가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의 사람이며 기도의 열매며 기도의 축복입니다. 저는 마지막에 10절을 보면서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을 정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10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요나를 고기 뱃속에 들어오게 하신 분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또 고기 뱃속에서 나오게도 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여러분, 기도를 안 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내가 하나님은 믿어요. 교회는 다녀요. 예배는 드려요. 그러나 기도는 못해요. 여러분, 이게 게으름의 문제일까요? 아니면 이전에 나의 신앙생활과 조금 다른 나의 모습일까요? 여러분, 기도를 하지 않는다는 것은요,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라면 반대로 기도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나를 지으시고 만드시고 계획하시고 주관하시고 만나게 하시고 섭리하시는 분인데 그것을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하겠다고 선언하는 것이 기도하지 않는 삶입니다. 이제부터는 내가 나의 인생을 주관하겠습니다. 내가 나의 인생을 책임지겠습니다. 내가 나의 인생을 다스리고 주관하고 모든 것을 인도하겠습니다. 불가능한 일입니다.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어리석은 일입니다. 근데 기도하지 않는 것이 바로 그 의미를 의미한다는 것을 우리는 모를 때가 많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명령하심에 고기 뱃속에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이 또 고기 뱃속에서 요나를 나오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있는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저는 이 말씀이 너무 마음에 와닿습니다. 여러분, 고기 뱃속에 이 고기가 요나를 토해서 요나가 나왔다는 사실, 저는 이 말씀을 읽는데 아하, 그렇구나. 결국 고난은 우리를 삼킬 수 없구나.
여러분, 여러분을 지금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그 상황이 결코 여러분을 삼킬 수 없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여러분을 이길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고기조차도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 고기의 삼킴을 당하지 않습니까? 다른 말로 하면 고난이 없습니까? 아니요. 우리 교회 여기 있는 성도들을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마음이 아플 때가 많아요. 믿음으로 살려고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데 너무 어려운 문제들 때문에 힘들어하고 고난받는 모습을 볼 때 목사로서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어도요, 고난이 우리를 삼키게 됩니다. 예수 믿으면 고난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고난이 더 실감나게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 믿으면 결코 그 고난이 우리를 삼킬 수 없습니다. 고난이 우리를 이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 기도하면요, 고난이 우리를 삼키는 것이 아니라 고난이 우리를 토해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고난이 우리를 토해낸다는 이 표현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결코 고난은 우리를 이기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고난이 우리를 가둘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경험했던 공통적인 사실입니다. 그들은 고난에 처해졌습니다. 사자굴에 던져지기도 하고 풀무불에 던져지기도 하고 홍해에 가로막히기도 하고 골리앗 앞에 던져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결코 그 모든 상황들은 그들을 이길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고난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입니다. 지금 여러분을 괴롭히고 고민하게 하는 그 문제가 바로 그 여러분을 토해내게 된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요나처럼 기도한다면 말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고난이 토해낸 가장 적합한 예입니다. 사단은 죽음이라는, 사망이라는 것으로 예수님을 삼키려고 했습니다. 멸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사망은 예수님을 삼키지 못했습니다. 이기지 못했습니다. 사흘 만에 사망은 예수님을 토해냈습니다. 그게 바로 부활입니다. 고난이 우리를 토해내는 것이 바로 부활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 이 부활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고난 중에 계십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부활을 경험하게 될 전제 조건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그 고난 중에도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십니다. 나의 구원이십니다. 나의 요새십니다. 나의 피난처십니다. 나의 피할 바위십니다. 나의 방패십니다. 나의 소망입니다. 여러분이 외치는 순간 그 고난이 여러분들을 토해낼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이 결코 여러분을 삼키고 여러분을 멸망시키지 못합니다. 여러분을 소화시키지 못합니다. 여러분을 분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오히려 고난이 여러분을 토해냅니다. 나의 불신앙이, 나의 교만이, 나의 미움이, 나의 불평이, 나의 완벽주의가, 타인을 의식하는 낮은 자존감이, 그 절망이, 컴플렉스가 여러분을 토해내게 될 것입니다. 이 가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기도의 자리로 초대하고 계십니다. 요나가 고기 뱃속에 들어갔던 것처럼 이 가을은 무조건 기도하는 계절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십시오. 여러분이 삶의 주인이 되지 마시고 하나님이 삶의 주인이 되셔서 우리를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가난하게 하시고 부하게 하시고 천국에 올리기도 하시고 음부에 내리기도 하시는 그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우리에게 있는 어떠한 구원도, 사망이나 천사나 장래일이나 미래일이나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으며 결국 그 고난이 우리를 토해내는 그 기도의 주인공이 성수동 교회와 저와 여러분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요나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가 다시 한번 기도를 배웁니다. 기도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 하나님을 그저 생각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명하심에 고난이 우리를 토해내기는 그 순간 하나님의 기적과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게 되는 이 놀라운 기도의 열매를 이 가을에 성수동 교회가 우리 모든 성도들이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